어제까진 멀쩡했는데 오늘 아침에 갑자기 쓰러졌다. 이 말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이게 바로 뇌졸중입니다. 어제까지 건강해 보이던 사람이 단 하룻밤 사이에 한쪽 몸을 쓰지 못하고 말도 제대로 못하게 되는 것, 그게 바로 우리 몸이 가장 두려워해야 할 순간입니다. 뇌졸중은 예고 없이 찾아옵니다. 우리나라에서만 해마다 약 11만 명이 새로 진단받습니다. 그 가운데 5명 중 1명은 목숨을 잃고 3명은 평생 불편한 몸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이 무서운 병은 단순한 질환이 아니라 삶 전체를 송두리째 바꾸는 사건입니다. 특히 60세 이후 시니어들에게는 결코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기저질환이 있다면 뇌졸중 위험은 훨씬 높아집니다. 우리가 미리 알지 못하면 누구든지 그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중요한 질문 하나를 드리겠습니다. 뇌졸중이 오기 전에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 알고 계십니까? 그 신호를 제대로 알고 대처하면 목숨을 살리고 장애도 막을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뇌졸중의 전조증상, 잘못 알려진 상식, 올바른 응급 대처법과 생활 속 예방법까지 시니어 여러분께 꼭 필요한 정보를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건강에 가장 중요한 정보를 빠짐없이 전해드리려 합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지키는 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뇌졸중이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지요? 하지만 정확히 어떤 병인지 설명하라면 막연하게 중풍이라고만 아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뇌졸중은 말 그대로 뇌가 갑자기 타격을 받는 병입니다. 뇌에 혈액을 공급하는 혈관이 막히거나 터지면서 생기죠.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째는 뇌경색입니다. 혈관이 막히면서 산소와 영양분이 뇌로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입니다. 둘째는 뇌출혈입니다. 혈관이 터지면서 뇌 속에 피가 고이고 그 압력 때문에 뇌세포가 손상되는 경우입니다. 겉으로는 다른 이름이지만 두 가지 모두 결국 뇌세포가 죽어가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간이나 피부 같은 장기는 손상돼도 회복이 되지만 뇌세포는 한번 죽으면 다시 살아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뇌졸중은 시간이 곧 생명이고 치료는 골든타임 안에 시작해야 합니다. 그럼 골든타임은 얼마일까요? 정맥으로 혈관을 뚫는 치료는 발병 후 약 4시간 반 안에, 혈관 안에 직접 들어가서 혈전을 제거하는 치료는 약 6시간 안에 시작해야 효과가 있습니다. 이 시간을 놓치면 혈전을 제거한다 해도 이미 뇌세포가 죽어버려 되돌릴 수가 없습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뇌졸중은 혈관이 막히거나 터져서 뇌세포가 죽는 병이다. 뇌세포는 다시 살아나지 않는다. 치료는 골든타임 안에만 가능하다. 그래서 이 병은 다른 어떤 질환보다도 빠른 판단과 행동이 중요합니다. 내일 병원 가보자라는 생각 하나가 생사를 가르고 평생의 삶을 바꾸게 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뇌졸중의 기본을 살펴봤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혼동하는 전조증상과 흔한 오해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두통이나 이명이 왜 대부분 뇌졸중 신호가 아닌지, 그 대신 어떤 증상이 진짜 위험한 신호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뇌졸중이 무서운 이유는 예고 없이 갑자기 찾아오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우리 몸이 미리 보내주는 경고 신호가 있습니다. 이 신호를 놓치면 큰 뇌졸중으로 이어지고 반대로 제대로 알아차리면 목숨을 살릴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흔히 오해하는 증상부터 짚어보겠습니다. 머리가 자주 아프니 혹시 뇌졸중 전조 증상이 아닐까? 귀에서 소리가 나는데 혹시 뇌혈관이 문제일까? 이런 걱정을 하시는 분들 많으십니다. 하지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오래된 두통이나 만성적인 이명은 대부분 뇌졸중과 무관합니다. 뇌는 특별하게도 통증을 직접 느끼지 못하는 기관입니다. 우리가 느끼는 두통의 대부분은 뇌혈관의 기능 이상이나 뇌 바깥 근육 긴장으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만성 두통이 있다고 해서 곧바로 뇌졸중을 의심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진짜 전조 증상은 무엇일까요? 바로 갑작스럽게 생기고 짧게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신경학적 증상입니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갑자기 한쪽 팔이나 다리에 힘이 빠져 움직이지 않는다. 얼굴 한쪽이 마비된 듯 늘어진다. 갑자기 말이 어눌해지거나 남의 말을 이해하지 못한다. 시야가 흐려지거나 한쪽 눈이 보이지 않는다. 이유 없이 갑작스럽게 어지럽고 몸이 비틀거린다. 이런 증상은 몇 분에서 길어야 한두 시간 안에 사라질 수 있습니다. 증상이 없어졌다고 해서 안심하면 안 됩니다. 그 순간은 단지 혈관이 잠깐 막혔다가 풀린 것일 뿐입니다. 즉, 큰 뇌졸중이 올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경고 신호입니다. 실제로 이런 신호를 무시하고 괜찮아지겠지 하고 넘어가다가 다음날 아침 완전히 반신마비가 된 상태로 응급실에 오는 환자분들이 적지 않습니다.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뇌졸중의 전조 증상은 뇌졸중 증상과 똑같다는 사실입니다. 다만 짧게 나타났다가 사라진다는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잠깐이라도 이런 증상이 나타났다면 바로 병원으로 가셔야 합니다. 뇌졸중은 시간이 곧 생명입니다. 골든타임을 놓치면 아무리 좋은 의술이 있어도 회복이 불가능해집니다. 의사들이 말하는 골든타임은 보통 4시간 반에서 6시간 정도를 의미합니다. 정맥 주사로 혈전을 녹이는 치료는 발병 후 4시간 반 이내, 혈관 안으로 들어가 직접 혈전을 제거하는 치료는 6시간 이내에 시작해야 효과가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6시간까지 기다려도 된다는 뜻이 절대 아니라는 것입니다. 1분 1초가 지날수록 뇌세포는 죽어갑니다. 뇌세포는 한번 손상되면 다시 살아나지 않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빨리 병원에 도착할수록 온전히 회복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쉽게 비유해 보겠습니다. 불이 난 집을 생각해 보십시오. 불이 시작되고 나서 몇 분 안에 소방차가 도착하면 작은 피해로 끝납니다. 하지만 1시간이 지나버리면 집 전체가 타버려서 아무리 소방차가 와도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뇌졸중의 골든타임도 똑같습니다. 불을 끄는 속도가 집을 살리듯 병원 도착 속도가 뇌를 살립니다. 이제 응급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해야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바로 119에 즉시 신고하는 것입니다. 어느 병원이 더 나을까? 하고 인터넷을 검색하거나 차로 직접 모시고 가야겠다 하고 시간을 허비하면 이미 늦습니다. 119 구급차는 병원과 연결되어 있고 가장 빨리 도착할 수 있는 길로 달려옵니다. 환자를 태운 뒤에도 바로 치료 가능한 병원으로 이송하니 가장 안전하고 빠른 방법입니다. 반대로 응급 상황에서 하면 안 되는 행동들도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놀라서 손가락을 따거나 우황청심원을 먹이거나 팔다리를 주무르는 경우가 있는데 이 모든 행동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문제는 손발이 아니고 뇌혈관이 막혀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손가락을 따서 피를 낸다고 뇌혈관이 뚫릴 리가 없습니다. 오히려 감염 위험만 커집니다. 또 어떤 분들은 환자에게 약이나 음료를 먹이려 합니다. 하지만 뇌졸중 환자는 말과 삼키는 기능이 약해져 있기 때문에 음식을 억지로 먹이다가 기도로 넘어가 폐렴이나 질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도와주려다가 오히려 상황을 악화시키는 셈입니다. 그렇다면 환자가 숨을 쉬지 않거나 의식이 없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때는 심폐소생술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구분이 중요합니다. 뇌졸중 환자는 대부분 의식이 있습니다. 말이 잘 안 되고 몸이 마비되어도 숨은 쉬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로 의식이 완전히 없어졌다면 심장 문제일 가능성이 크고 이때는 가슴 압박을 바로 시작해야 합니다. 가슴 압박은 어렵지 않습니다. 양손을 깍지 낀 뒤 가슴 한가운데를 1초에 한 번 정도 강하고 빠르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숨을 불어넣는 것은 일반인에게는 권장하지 않고 가슴 압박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여기서 다시 강조드립니다. 환자가 의식이 있다면 심폐소생술보다 먼저 해야 할 일은 119 신고입니다. 심폐소생술은 숨이 끊겼을 때, 119 신고는 뇌졸중이 의심될 때 이렇게 구분해 주시면 됩니다. 결국 응급 상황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큰 도움은 엉뚱한 민간요법이 아니라 119를 가장 빠르게 부르는 것입니다. 그리고 환자를 안전한 자세로 눕히고 토할 것 같으면 고개를 옆으로 돌려주어 기도가 막히지 않게 해주는 것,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뇌졸중은 누구에게나 닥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식이 곧 생명을 구하는 힘이 됩니다. 오늘 말씀드린 골든타임과 응급대처법을 꼭 기억해 두셨으면 합니다. 뇌졸중은 갑자기 하늘에서 떨어지는 벼락 같은 병이 아닙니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사실은 오랫동안 조금씩 조금씩 쌓여온 결과입니다. 다시 말해 생활 속 위험 요인들이 수년간 누적되면서 결국 뇌졸중을 불러오는 것입니다. 그럼 어떤 것들이 우리 뇌혈관을 서서히 무너뜨리는 걸까요? 첫째, 고혈압입니다. 나는 혈압이 조금 높을 뿐인데 괜찮겠지 하고 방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혈압이 높다는 건 매 순간 강한 압력이 혈관벽을 두드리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 압력이 쌓이면 혈관벽이 두꺼워지고 결국엔 찢어지거나 막히는 원인이 됩니다. 혈압은 뇌졸중의 가장 큰 위험 요인입니다. 숫자가 조금만 높아져도 뇌혈관에는 큰 부담이 됩니다. 특히 시니어 분들은 정기적으로 혈압을 재고 필요하다면 약을 꾸준히 드시는 게 생명을 지키는 길입니다. 둘째, 당뇨입니다. 당뇨는 피 속의 당분이 혈관벽을 서서히 손상시키는 병입니다. 겉으로는 증상이 없어서 난 괜찮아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그 사이에 혈관 안쪽은 서서히 망가집니다. 당뇨가 오래되면 혈관이 딱딱해지고 작은 혈관부터 막히기 시작합니다. 눈, 콩팥, 발끝부터 문제가 생기고 결국 뇌혈관까지 영향을 줍니다. 셋째, 고지혈증입니다. 피 속에 기름기가 많아지면 혈관 안쪽 벽에 찌꺼기가 쌓입니다. 이것을 죽상경화반이라고 하는데 쉽게 말해 혈관 안에 기름때가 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름때가 두꺼워지면 혈관이 좁아지고 그 위에 혈전이 달라붙어 혈관을 완전히 막아버릴 수 있습니다. 넷째, 흡연과 음주입니다. 담배는 혈관을 급격히 수축시켜 피 흐름을 방해합니다. 또한 혈액을 끈적거리게 만들어 혈전이 잘 생기게 합니다. 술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적당히 마시면 괜찮다고 하지만 시니어에게는 적당히가 이미 위험한 양일 수 있습니다. 과음은 혈압을 올리고 심장과 혈관에 큰 부담을 줍니다. 다섯째, 비만과 운동 부족입니다. 체중이 늘어나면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이 함께 나빠집니다. 또 운동을 하지 않으면 혈관은 점점 탄력을 잃고 혈액순환도 원활하지 않게 됩니다. 특히 복부 비만은 뇌졸중과 직결됩니다. 배에 살이 몰려 있다는 것은 이미 혈관에 큰 부담이 쌓여 있다는 신호입니다. 여섯째, 생활 습관입니다. 밤늦게까지 TV를 보거나 잠을 줄이는 습관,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자극적인 음식이나 술에 의존하는 생활, 갑자기 무리한 운동을 시작하는 것도 모두 위험 요인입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평소에 운동을 거의 안 하던 분이 갑자기 무리해서 계단을 오르거나 무거운 것을 들다가 쓰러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순간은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이미 약해진 혈관이 버티지 못하고 터져버린 결과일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요인들은 단독으로도 위험하지만 함께 겹치면 위험은 몇 배로 커집니다. 예를 들어 고혈압과 당뇨, 여기에 흡연까지 한다면 뇌졸중 발생 가능성은 기하급수적으로 높아집니다. 의사들은 이런 상태를 총에 비유하기도 합니다. 혈관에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이 쌓이는 건 총에 장전을 하는 것입니다. 그 상태에서 과로, 수면 부족, 큰 스트레스가 오면 방아쇠가 당겨지는 셈입니다. 결과는 뇌졸중이라는 총알이 발사되는 것이죠. 여기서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뇌졸중은 결코 하루아침에 생기는 병이 아니다. 평소의 생활 습관이 수년, 수십 년에 걸쳐 쌓이면서 어느 순간 임계점을 넘는 것입니다. 따라서 예방의 시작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내가 가지고 있는 위험 요인이 무엇인지 아는 것, 그리고 작은 습관부터 하나씩 바꿔 나가는 것이 뇌졸중을 막는 가장 확실한 길입니다. 뇌졸중은 한번 오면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희망적인 소식이 있습니다. 평소 생활 습관만 잘 지켜도 뇌졸중의 절반 이상은 예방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은 시니어 여러분께 꼭 필요한 생활 습관을 하나하나 짚어드리겠습니다. 첫째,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관리입니다. 이 세 가지는 뇌혈관 건강의 기본입니다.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매일같이 혈관을 상하게 합니다. 나는 특별한 증상이 없는데 괜찮아 하고 방치하면 어느 날 갑자기 뇌졸중으로 이어집니다. 가장 중요한 건 꾸준히 측정하고 기록하는 것입니다. 혈압은 집에서도 쉽게 잴 수 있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 같은 자세로 재고 수치를 적어두면 작은 변화도 금방 알아챌 수 있습니다. 혈당과 콜레스테롤은 정기검진을 통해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약을 처방받았다면 반드시 꾸준히 드셔야 합니다. 약을 안 먹으면 불안하지만 먹다 보면 괜찮아진 것 같아 중간에 끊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이런 간헐적 관리가 뇌졸중 위험을 더 크게 만듭니다. 약은 증상이 있을 때 먹는 것이 아니라 혈관을 보호하기 위해 미리 먹는 것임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둘째, 규칙적이고 무리 없는 운동입니다. 운동은 혈관 건강을 지키는 최고의 보약입니다. 하지만 잘못하면 독이 되기도 합니다. 운동은 가볍게, 그러나 꾸준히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걷기, 가벼운 스트레칭, 가볍게 계단 오르기 같은 운동이 가장 좋습니다. 특히 걷기는 특별한 장비도 필요 없고 어디서든 할 수 있습니다. 매일 30분 정도 대화를 하며 걸을 수 있을 정도의 속도로 걷는 것만으로도 큰 효과가 있습니다. 반대로 갑자기 무거운 것을 들거나 평소 안 하던 격한 운동을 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마치 낡은 고무줄을 갑자기 당기면 툭 끊어져 버리듯 약해진 혈관이 한순간에 버티지 못할 수 있습니다. 운동은 욕심내지 말고 지금 할 수 있는 만큼만 꾸준히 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셋째, 금연과 절주입니다. 담배는 뇌혈관을 망가뜨리는 가장 확실한 독입니다. 한 대만 피워도 혈관은 수분 안에 꽉 조여지고 혈액은 끈적해져 혈전이 잘 생깁니다. 오랫동안 피워왔으니 이제 늦지 않았을까? 하고 포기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아닙니다. 담배를 끊는 순간부터 혈관은 회복을 시작합니다. 지금이 바로 가장 좋은 시기입니다. 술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한두 잔은 건강에 좋다는 말이 있지만 시니어에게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간과 혈관이 젊을 때만큼 버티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술은 마실수록 혈압을 올리고 혈관에 부담을 줍니다. 가능하다면 절주, 더 좋다면 금주가 안전합니다. 넷째, 균형 잡힌 식사입니다. 우리 식탁에는 뇌졸중을 막는 좋은 음식도 많고 반대로 위험을 키우는 음식도 있습니다. 먼저 염분을 줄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짠 음식은 혈압을 올리는 주범입니다. 김치, 젓갈, 라면, 가공식품을 줄이고 대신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늘려야 합니다. 또한 생선, 콩류, 견과류는 뇌혈관을 튼튼하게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등 푸른 생선에 들어있는 오메가3 지방산은 혈관 속 기름때를 줄이고 혈액을 맑게 합니다. 콩과 견과류는 단백질과 좋은 지방을 공급해 줍니다. 반대로 기름진 고기, 튀긴 음식, 단 음료와 과자는 피하셔야 합니다. 이런 음식은 혈관 속에 기름때를 쌓이게 하고 결국 혈관을 막히게 합니다. 다섯째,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잠을 줄이는 생활은 뇌졸중의 큰 원인이 됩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혈압이 오르고 혈관이 긴장 상태에 빠집니다. 하루 6, 7시간 이상의 숙면은 뇌혈관 건강을 위한 필수 조건입니다. 또한 스트레스는 혈압을 순간적으로 치솟게 만듭니다. 화를 내는 순간 혈관도 폭발한다는 말이 있을 정도입니다. 스트레스를 완전히 없앨 수는 없지만 산책, 취미생활, 가벼운 대화 등을 통해 풀어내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여섯째, 정기 건강검진입니다. 겉으로 멀쩡해 보여도 혈관 속에서는 이미 병이 진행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뇌혈관, 심장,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을 확인하면 큰 병이 되기 전에 미리 발견하고 막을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뇌졸중 예방은 거창한 일이 아닙니다. 수치를 꾸준히 관리하고 가볍게라도 꾸준히 움직이고 담배와 술을 줄이고 건강한 음식을 챙기고 잘 자고 잘 웃고 정기검진을 받는 것, 이 작은 습관들이 모여 뇌졸중을 막는 가장 확실한 예방책이 됩니다. 내가 오늘 먹는 한 끼, 내가 오늘 걷는 30분이 내일의 뇌를 지킨다. 이 한 문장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제까지 뇌졸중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내용이 많아 조금 복잡하게 느껴지셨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시니어 여러분이 꼭 기억해야 할 핵심만 간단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뇌졸중은 갑자기 찾아오는 병이지만 사실은 오랫동안 준비된 병입니다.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흡연, 음주, 비만 같은 위험 요인들이 수년간 쌓여온 결과입니다. 따라서 지금부터라도 생활 습관을 관리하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둘째, 뇌졸중은 시간이 생명입니다. 증상이 나타나면 골든타임은 단 몇 시간뿐입니다. 한순간의 지체가 평생의 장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 증상을 의심하면 지체 없이 119에 전화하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셋째, 뇌졸중의 전조 증상은 곧 뇌졸중 증상과 같습니다. 잠깐 나타났다가 사라져도 절대 가볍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갑작스러운 반신마비, 말이 어눌해짐, 시야가 흐려짐, 이유 없는 심한 어지럼증은 모두 위험 신호입니다. 증상이 사라졌다고 해도 이미 경고를 받은 것이므로 반드시 병원에 가야 합니다. 넷째, 잘못된 민간요법은 오히려 해롭습니다. 손가락을 따거나 우황청 심원을 먹이거나 팔다리를 주무르는 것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뇌가 문제이지 손발이 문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응급 상황에서는 아무것도 먹이지 말고 단지 119에 신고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다섯째, 예방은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꾸준한 혈압혈당 관리, 가볍고 지속적인 운동, 금연과 절주, 싱겁게 먹는 식사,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 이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뇌졸중을 막는 가장 강력한 힘이 됩니다. 여러분, 뇌졸중은 두려운 병이지만 미리 알고 준비하면 막을 수 있는 병이기도 합니다. 오늘부터 단 한 가지라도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걷기든 음식 조절이든 약을 꾸준히 챙기는 습관이든 그 작은 한 걸음이 여러분의 뇌와 삶을 지켜줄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만 잘 기억해도 뇌졸중 위험에서 한 걸음 더 안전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단순히 정보를 아는 것이 아니라 실제 생활 속에서 꾸준히 실천하는 것입니다. 오늘 뇌졸중에 대한 이야기 어떠셨나요? 평소 막연하게만 생각했던 이 병이 이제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다가오셨을 거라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막연한 두려움 대신 아, 이렇게 대처하고 예방하면 되겠구나라는 희망을 갖게 되셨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작은 습관 하나를 바꾸는 것부터 시작해 보십시오. 아침에 가볍게 걷기, 염분 줄인 식사, 약 챙겨 먹기, 그리고 무엇보다 정기적인 건강 체크까지. 이런 작은 변화들이 쌓이면 여러분의 뇌와 삶을 지키는 큰 힘이 됩니다. 특히 가족과 함께 실천하면 더 좋습니다. 함께 걷고 함께 식습관을 바꾸고 서로 격려하며 건강을 챙기는 것, 이것이 가장 강력한 예방책입니다. 또한 오늘 영상을 보시면서 중요한 정보를 놓치지 않도록 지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해두시길 권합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은 단순한 버튼 클릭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지키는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주고 새로운 건강 정보를 빠르게 받아볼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구독을 누르시면 앞으로도 뇌졸중뿐 아니라 심장, 당뇨, 암 등 시니어 여러분께 꼭 필요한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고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배운 내용을 가족, 친구, 지인들과 나누어 주세요. 작은 관심과 지식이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혹시 주변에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을 앓고 있는 분이 있다면 오늘 알려드린 전조증상과 생활습관 정보를 공유해 주세요. 누군가에게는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뇌졸중을 예방하고 목숨을 살리는 결정적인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뇌졸중은 예방할 수 있는 병입니다. 오늘 배운 습관을 하나씩 실천하면서 건강을 지키는 작은 습관부터 시작하십시오. 걷기, 식습관 조절, 약 챙겨 먹기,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까지 작은 한 걸음 한 걸음이 여러분의 뇌와 삶을 지켜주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시니어 여러분께 꼭 필요한 건강 정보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안전하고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